네일 미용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팔십 문항 시작하겠습니다.
일. 절지동물에 의해 매개되는 감염병에는 발진티푸스, 페스트, 유행성 일본 뇌염 등이 있다. 이. 호기성 세균에는 결핵균, 녹농균, 백일해균 등이 있다. 삼. 자외선 B의 파장 범위는 이백구십에서 삼백이십 나노미터이다. 사. 피부 표면에 물리적인 장벽을 만들어 자외선을 반사하고 분산하는 자외선 차단 성분은 이산화티탄이다. 오. 건강한 네일은 약 십이에서 십팔 퍼센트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다. 육. 큐티클이 과잉 성장하여 손톱 위로 자라는 질병은 표피 조막이다. 칠. 파고드는 발톱을 예방하기 위한 발톱의 형태로 적합한 것은 스퀘어형이다. 팔. 솔라닌이 원인이 되는 식중독과 관계 깊은 것은 감자이다. 구. 기미의 생성 유발 요인에는 임신, 유전적 요인, 갱년기 장애 등이 있다. 십. 소독제를 수돗물로 희석하여 사용할 경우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물의 경도이다. 십일. 동물성 단백질의 일종으로 피부의 탄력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부의 파열을 방지하는 스프링 역할을 하는 것은 엘라스틴이다. 십이. 이 미용업 영업장 안의 조명도 기준은 칠십오 룩스 이상이다. 십삼. 매니큐어 작업 시에 미관상 제거의 대상이 되는 손톱을 덮고 있는 각질 세포는 네일 큐티클이다. 십사. 하지의 신경에 속하는 것에는 좌골신경, 총비골신경, 복재신경 등이 있다. 십오. 다른 쉐입보다 강한 느낌을 주며 대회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손톱의 쉐입는 스퀘어 쉐입이다. 십육. 아크릴 sculpture 작업 시 손톱에 부착하여 길이를 연장할 때 받침대 역할을 하는 재료는 네일 폼이다. 십칠. 기계적 손상에 의한 피부 질환에는 티눈, 굳은 살, 욕창 등이 있다. 십팔. 장티푸스, 결핵, 파상풍 등의 예방접종으로 얻어지는 면역은 인공능동 면역이다. 십구. 이 미용업자는 신고한 영업장 면적을 삼분의 일 이상 증감하였을 때 변경 신고를 해야 한다. 이십. 큐티클은 손톱 주위를 덮고 있다. 이십일. 라벤더 에센셜 오일의 효능에는 화상 치유 작용, 상처 재생 작용, 근육 이완 작용 등이 있다. 이십이. T bead wrap 작업 시 사용하는 재료에는 실크, glue dryer, 젤 글루 등이 있다.
이십삼. 조갑종 열증은 손톱이 갈라지거나 부서지는 증상이다. 이십사. 일명 도시형, 인구 유입형이라고도 하며 생산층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인구 구성 유형은 별형이다. 이십오. 아크릴 작업에서 핀칭을 하는 주된 이유는 C 커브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이십육. 안드로겐은 여드름을 유발하는 호르몬이다. 이십칠. 인체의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 중 대체로 살아있는 세포에서만 증식하고 크기가 가장 작아 전자현미경으로만 관찰할 수 있는 것은 바이러스이다. 이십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가 붙지 않고 벌어지게 하는 외향에 작용하는 손등의 근육은 외전근이다. 이십구. 손톱의 구조 중 조구는 손톱이 자라기 시작하는 곳이다. 삼십. 네일 폴리시를 바르는 방법 중 손톱이 길고 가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 양쪽 사이드 부위를 남겨두는 컬러링 방법은 slimline이다. 삼십일. 인구 통계에서 오에서 구 세 인구란 만 오 세 이상에서 만 십 세 미만 인구이다. 삼십이. 병원성 비병원성 미생물 및 포자를 가진 미생물 모두를 사멸 또는 제거하는 것은 멸균이다. 삼십삼. 얼굴에서 피지선이 가장 발달된 곳은 코 옆 부분이다. 삼십사. 화장품의 요건 중 제품이 일정 기간 동안 변질되거나 분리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안정성이다. 삼십오. 네일 폴리시를 도포하는 방법 중 네일을 가늘어 보이게 하는 것은 free wall이다. 삼십육. 자연 네일에 네일 팁을 붙일 때 유지하는 가장 적합한 각도는 사십오 도이다. 삼십칠. 역학은 인간 집단을 대상으로 질병 발생과 그 원인을 탐구하는 학문이다. 삼십팔. 기미의 유형에는 진피형 기미, 혼합형 기미, 표피형 기미 등이 있다. 삼십구. 여러가지 물리 화학적 방법으로 병원성 미생물을 가능한 제거하여 사람에게 감염의 위험이 없도록 하는 것은 소독이다. 사십. 기초 화장품의 기능에는 피부 정돈, 피부 보호, 피부 세정 등이 있다. 사십일. 한국 네일 미용에서 부녀자와 처녀들 사이에서 염지가파라고 하는 봉선화 물들이기 풍습이 이루어졌던 시기는 고려시대이다. 사십이. 페디큐어 컬러링 시 작업 공간 확보를 위해 발가락 사이에 끼워주는 도구는 toe separator이다. 사십삼. 남성 매니큐어 시 자연 네일의 손톱 형태 중 가장 적합한 형태는 라운드형이다. 사십사. 제이급 감염병에는 성홍열, 홍역, 폴리오 등이 있다. 사십오. 세균의 단백질 변성과 응고작용에 의한 기전을 이용하여 살균하고자 할 때 주로 이용하는 방법은 가열이다. 사십육. 과태료의 부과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다. 사십칠. 체모의 색상을 좌우하는 멜라닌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곳은 모피질이다. 사십팔. 손발톱에서 함유량이 가장 높은 성분은 케라틴이다.
사십구. 립스틱의 성분에는 색소, 알란토인, 라놀린 등이 있다. 오십. 큐티클 정리 시 큐티클은 외관상 지저분한 부분만을 정리한다. 오십일. 손톱에 네일 폴리시가 착색되었을 때 착색을 제거하는 제품은 네일 표백제이다. 오십이. 국가 간이나 지역 사회 간의 보건 수준을 비교하는 데 사용되는 대표적인 삼 대 지표는 비례사망지수, 평균 수명, 영아 사망률이다. 오십삼. 이 미용사의 면허 취소와 공중위생영업의 정지, 영업소 폐쇄 명령 등의 처분을 하고자 하는 때에 실시해야 하는 절차는 청문이다. 오십사. 피지 분비와 피지선의 활성을 높여주는 호르몬은 안드로겐이다. 오십오. 메이크업 특수분장 시 주름을 만들려고 사용하는 재료는 라텍스이다. 오십육. 큐티클을 밀어 올릴 때 과도한 압력이 가해질 경우 네일 보디에 굴곡이 생길 수 있다. 오십칠. 장티푸스는 일종의 열병으로 경구 침입 감염병이다. 오십팔. 알레르기의 원인이 되는 히스타민을 분비하는 곳은 비만세포이다. 오십구. 물과 오일처럼 서로 녹지 않는 두 개의 액체를 미세하게 분산시켜 놓은 상태는 에멀션이다. 육십. 뼈의 길이 성장에 관여하며 골단 연골의 성장이 멈추면서 완전한 뼈가 형성되는 장골의 양쪽 둥근 끝부분을 골단이라고 한다. 육십일. 페디큐어의 재료에는 toe separator, cuticle nipper, cuticle pusher 등이 있다. 육십이. 경화 후 젤 표면에 남아있는 끈적임을 제거하는 네일 미용 재료는 젤 클렌저이다. 육십삼. 에이즈나 비형 간염 소독의 가장 효과적인 소독 방법은 고압증기 멸균법이다. 육십사. 수돗물로 사용할 상수의 대표적인 오염 지표는 대장균 수이다. 육십오. 공중위생 감시원을 둘 수 있는 곳에는 광역시, 특별시, 군 등이 있다. 육십육. 대한선 분비물이 세균에 의해 부패되어 악취가 나는 증상의 원인이 되는 것은 액취증이다. 육십칠. 캐리어 오일에는 아몬드 오일, 호호바 오일, 아보카도 오일 등이 있다. 육십팔. 손가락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근육은 내전근이다. 육십구. 큐티클 정리 시 큐티클을 부드럽게 연화시켜주는 제품은 큐티클 리무버이다. 칠십. 건강 보균자는 병원체를 보유하고 있으나 증상이 없으며 체외로 균을 배출하고 있는 자이다. 칠십일. 산소의 유무에 관계없이 생육이 가능한 세균은 통성혐기성균이다. 칠십이. 산과 합쳐지면 레티노산이 되고 피부의 각화 작용을 정상화시키며 피지 분비를 억제함으로 각질 연화제로 많이 사용되는 비타민은 비타민 A이다. 칠십삼. 공중위생영업소 위생관리 등급의 구분에 있어 우수업소에 내려지는 등급은 황색 등급이다. 칠십사. 네일 보디의 시작점에서 자라나는 피부로 매트릭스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큐티클 위를 덮고 있는 피부는 eponychium이다.
칠십오. 금속기구 소독에 적합한 것에는 크레졸, 알코올, 역성 비누액 등이 있다. 칠십육. 향수의 향취 중 나무나 동물의 향을 내는 것은 오리엔탈이다. 칠십칠. 이 미용업의 업주가 받아야 하는 위생교육기간은 매년 세 시간이다. 칠십팔. 피부에 있어 색소세포가 가장 많이 존재하고 있는 곳은 표피의 기저층이다. 칠십구. 네일의 성장 방향으로 볼 때 매트릭스의 앞부분은 프리 엣지의 아래층에 해당한다. 팔십. 자외선 램프기기에 조사해야만 경화되는 네일 재료는 유브이 젤이다.
자, 여러분들 네일 미용사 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과거에 올려준 일 회부터 최근에 올려준 자료들까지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